지금 조기가 계단식으로 포인트가 있는데 여름에는 계단 위쪽에서 나올 확률이 많아요. 근데 지금은 첫 번째 계단 유속이 느린 데서 나올 확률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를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저 지금 rise도 했어요, 지금. 자, 요번에 무조건 나옵니다. 저 위에 잘 보세요. 입질했는데 놓쳤어요. 이런. 그렇지! 오호. 오, 오호. 오. 오늘 rise가 있는 데선 정확하게 지금 나와. 오. 자, 역시 예상했던 데서 정확하게 나왔어요. 예상했던 데서 rise도 한번 있었고 바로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아, 요번에 지금 산천어들이 지금 아주 상태가 아주 좋아요. 한번 아침에 뭐 먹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 아파. 그렇지. 자, 너는 빨리 놔줄게. 자, 가. 아이고, 예쁘다. 자, 뭘 먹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아, mayfly를 좀 먹었네요. Mayfly를. Mayfly 작은 사이즈, 예, 몇 마리를 먹고, caddis까지. 역시 지금 caddis로 먹었는데, caddis도 먹고, mayfly도 지금 먹은 상태예요. 자, 요것이 직동계곡의 오늘 아침상입니다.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산천어의 아침상. 이렇게 해서 이제 match the hatch를 처음 했잖아요. 우화를 하고 있는 그 caddis에 맞춰서 던졌더니 산천어가 먹어주고, 그래서 산천어 이제 윗속의 내용물을 확인해 보니까 역시 caddis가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match the bait라고 하죠. Caddis와 mayfly 약간 작은 사이즈, 그 두 가지를 번갈아서 사용하는 거, 이것이 바로 match the bait입니다. 자, 지금 이 정도에서 이제 안 나오면 더 상류 쪽으로, 머리 쪽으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 구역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 포인트입니다. 기대가 큰데. 그렇지, 걸었다. 조금 해도. 아이고, 참. 오, 와. 야, 너 어디 있었냐? 야, 여기저기 다 두들기고 포기하려다가 처음 쳤는데 한 번 더 쳤더니 그제서야 나오네. 야, 너 진짜 <laughs> 야무지다. 야무진 직동 산천어입니다. 자, <laughs> 지금 의외로 지금 여울 쪽에서 지금 나오겠네요. 자, 그럼 이제 더 바빠졌습니다. 여울도 공략해야 되고 소도 공략해야 되고. 항상 새로운 포인트에 접근하기 전에 미끼가 최고의 상태를 유지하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상류로 올라갑니다. 적절한 여울과 적절한 수심. 자, 그럼 뒤에서부터 차근차근히 한번. 여울이 좀 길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라이즈가 있었어요. 큰 녀석은 아니고 한번 쳤다, 실패. 또 여기 그렇다. 오호. 자, 보이세요? 산천어. <laughs> 오호. <laughs> 자, 다 이쁘게 생겼어요. 어느 한 놈 못난 놈이 없네. 자, 토실토실 아주 이쁩니다. 지금 시간대가 계속 바뀌어가면서 지금 여울에서 지금 얕은 여울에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살려주겠습니다. 가라.
이거 먼저 써보고, 그리고 반응이 없으면 다음에 이제 검정색 작은 사이즈로. 근데 지금 너무 얕은 데 있어서 극도로 예민해요. 그래서 끄리 낚시에서 가장 대표적인 패턴 스파이더. 그렇지, 왔어. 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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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힘이 끄리가 이렇게 드랙, 오, 또 나가, 또 나가, 또 나가, 또 나가, 또 나가. 와, 끄리가 이렇게 드랙 차는 거는 여기 소양호밖에 없을 거예요. 와, 오, 벌써 세 번째 드랙 차고 나가는 거예요. 야, 오, <laughs> 아주 큰 씨알이 아니에요. 뭐 적당히 큰 씨알인데, 근데 드랙 이렇게 차. 오, 자, 왔어. 와, 야, 소양호 군축격 포인트 끄리입니다. 색깔이 진짜 이뻐요. 눈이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진짜 이뻐요. 지금 여울 쪽에서 입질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wet를 썼는데 wet에 입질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스파이더로 바꿔서 계속 건너편 얕은 쪽, 바위 쪽을 계속 공략했는데, 지금 이제 잔자갈이 있고 건너편 쪽엔 바위가 있어요. 바위 쪽에 은신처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끄리들이 가끔 붙거든요. 그래서 그걸 낱마리를 공략해서 낚아내는 그런 방법을 했는데, 지금 한 마리가 나왔어요. 이게 소양호 바디끄리입니다. 이 수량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한 자리에서 막 쏟아져 나오는 그런 상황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포인트를 공략을 하면서 벌써 낱마리로 100마리의 비활성인 어떤 그런 먹이 활동을 하지 않는 끄리를 낚는 것보다 한 마리의 공격성 강한 그런 끄리를 낚아내는 그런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아! <laughs> 아! 요번에 막 확 잡아 당겼어요, 제가. 건너편에서 누가 확 잡아 당겨. 그렇지. 왔어. 아! 아, 미치겠다. <laughs>
아, 이번에 입질까지 다 찍었는데 왜 자꾸 빠지는 건가요?
예. <laughs> 글쎄요. <laughs> 이게 훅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걸 쫓아서 때리기 때문에 보통 배스들이나 그런 애들은 이제 멈춰 있을 때 와서 때리기 때문에 훅 세트 확률이 높은데, 이게 이제 막 움직이고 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오, 왔어. 요번에 땡기고 있는데 와서 때렸어요. 근데 여태 <laughs> 막 그 고기보다는 작어. 아, 그래도 힘은 씁니다. 오, 오, 점프까지. 오스. 이번에는 좀 세게, 세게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오, 예쁜데 <laughs> 이번은 안 커요. 예뻐. 아, 색깔이 참 이뻐요, 색깔이. 야, 소양호 끌입니다. 아, 지금 연일 폭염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리플 기어 오늘 저희가 찾은 곳은 전북 전주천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더위를 싹 날려줄 배스 플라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스는 보통 이제 루어 낚시로 많이 하는데 오늘 플라이 낚시로, 특히 플라이 낚시 중에서도 스위치 로드를 이용한 그런 배스 낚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이제 풀들이 아주 많아요. 이런 풀들을 싱글 핸드로 오버헤드 캐스팅을 하다 보면 공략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스위치 로드로 양쪽을 공략하는 그런 낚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벌써 이제 뭐 땀이 주룩주룩 납니다. 어우, 어우.
완전 머리 감았어, 감았어. 모자가, 예?
잘생기셨는데요? 잘생기셨는데요?
<laughs> 이 땀에 쩔은 낚시꾼. <laughs> 그래도 고기만 나오면. 자, 이쪽 weed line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이 배스 낚시의 기본이죠. 이제 weed line 공략하는 거. 차근차근 한번 weed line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플라이 낚시로도 배스 낚시가 가능한 건가요?
그쵸? 이제 요즘에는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이 없는데, 한 10년 전에는 계곡 낚시 다음으로 많이 하는 낚시가 배스플라이였어요. 근데 요즘에는 좀 뜸하긴 하지만 지금 여름 시즌에 계곡이나 어디나 지금 물놀이객들로 꽉꽉 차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배스터는 저희들한테 아주 좋은 낚시터죠. 그리고 배스 재밌잖아요.
자,
야, 포인트 좋으네. 아, 한 마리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자, 빠른 액션과 느린 액션을 아마 동시에 한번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름에는 최대한 타이트하게 붙이는 게 유리해요. 지금 이쪽에 지금 물속 안에 바위들이 있어요. 아마 그 바위에 숨어서 이제 그늘에 숨어 있다가 이제 뭔가 이제 먹잇감이 지나가면 이제 얼씨구나 하고 나오죠. 자, 히트! 히트! 아! 야, 한 마리 나왔다. 아, 조그매. <laughs> 조그매, 조그매, 조그매.
야, 그래도 첫 고기다. 첫 고기. 이거. 야, <laughs> 그래도 전주천 첫 고기입니다. 연안을 따라서 지금 바위도 많고, 그리고 마름도 있고, 지금 육초도 지금 물에 잠겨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배스 포인트로 아주 좋았어요. 그래갖고 이 얕은 쪽을 계속 공략했는데 생각보다 안 나오길래 이게 아닌가 싶은데 이 녀석이 딱 나와줬어요. 자, 이렇게 이 포인트가 지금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하나하나 이렇게 체크해 가면서, 그리고 주로 이 얕은 쪽, 그쪽 공략해서 사이즈가 얼마나 나올지 몰라도 한번 이렇게 한번 풀어 나가 보겠습니다. 자, 첫 배스. 딱 저기 있게 생겼는데 안 나오네. 아, 오, 저거 배스 아니야? 꼭 배스 같은데. 히트! 히트! 와, 이번엔 안 빠뜨린다. 오호. 와. 오호.
배스인가요?
네, 배스. 저쪽에 여러 마리가 있었나 봐요. 오.
오, 사이즈 좋은가요?
뭐 크진 않아요. <laughs>
오,
어때? 처음 잡은 거보다 조금 더 커요. 아까 털린 거보다는 좀 작은데.
랜딩 성공하실까요?
오. 아. <laughs>
오, 좋습니다.
자, 한 마리 낚았습니다. 이번엔 빨간 뽀빠로. <laughs>
어떤 상황이었나요?
지금 이 위드 라인을 계속 공략하면서 내려갔는데 저쪽이 안쪽으로 만곡진 곳이 있었어요. 보통 그렇게 되면 그런 수초가 이렇게 고뿌리식으로 나와 있는 그 위드 라인 끝에 그때 그곳에 되게 머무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대부분 그런 데서 입질을 받았어요. 근데 역시 그쪽에 던지자마자 막 여러 개의 파문이 있다가 거기서 한 마리가 빡 때렸어요. 아주 건강한 녀석입니다. 자, 드디어 랜딩에 성공한 전주천 배스입니다. 요거 분명히 가물치 새끼들일 것 같은데. 우와! 가물치였는데. <laughs> 나 계속 집어넣으니까.
새끼 보호하나?
그렇지! 왔어! 그렇지! 아씨. 오늘 마저 다 하는구나. 배스하고 가물치 놓치더니 바로 그냥 배스 가물치 그대로 복수하네. 아직 확실하진 않아. <laughs> 배스인지 가물치인지. 아, 배스다.
오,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요?
40은 될 것 같아요. 야, 야, 이게 뭔가요? 이 막판에. 야, 이게 세 번을. 오, 그래.
오, 사이즈 좋은데요?
40은 됩니다.
야, 오,
오, <laughs> 와, 이뻐요.
오, 오, 와, 씨.
야, 요번에 올리브색 뽀뽀. <laughs> 올리브색 배스가 딱 나와줍니다. 야, 더위가 싹 가시는데요, 아주? 그리고 낚시는 항상 마지막에 큰 걸 잡아야 하루가 아주 완벽한 것 같아요. 큰 거 잡고 나중에 꽝 맞으면 하루 종일 꽝 맞은 기분인데, 마지막 가서 큰 거 잡으면 하루 종일 뭐 대박 맞은 기분이에요. 뭐 손맛도 실컷 보고. 사이즈 좋고 때깔 좋은 전지천 배스입니다. 아, 전지천이 배신은 안 하네요. 태풍이냐, 태풍. 와, 진짜 바람 많이 분다. 아, 물색은 좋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자, 이 하류 쪽은 한번 그냥 지나가긴 좀 아쉬우니까 downstream을 한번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와주면 오늘 조과가 좀 괜찮을 것 같고, 자, 먼저 skittering을 해서 산천어들의 활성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한 마리 나와줘야, 안 나와주면 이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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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첫수! 첫수가 나왔습니다. 오호! 역시! <laughs> 어이구, 귀여워라. 야, 아이고, 예뻐라. 북천산천어입니다. 아직 손인색을 띄지 않고 있어요. 저 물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찬데, 그래도 산천어 나와줍니다. 예뻐. 자, 첫 캐스팅에 나온 북천산천어입니다. 아, 예뻐요, 아주. 그렇지. 아, 빠졌다. 아, 왜 이러지? 야, 오늘 진짜 쉽지 않은 날이네요. 뭔가 지금 자꾸 안 맞아 들어가.
바람은 불고 무릎팍은 깨지고 산천어는 터져 나가고 해는 질라 그러고. 그렇지. 아이씨! 아, 줄이 터졌어요. 아, 그렇지. 아이씨! 아.